안녕하세요. 저는 결혼한 지 1년 된 30대 초반의 여자입니다. 시어머니의 악행 때문에 이혼하게 되었는데 어디에라도 털어놓지 않으면 제가 화병으로 쓰러지겠다 싶어서 이렇게 용기 내서 사연 한번 보내봅니다. 저한테는 남편 말고도 오래된 동반자가 또 있습니다. 바로 제 강아지인데요. 남편도 제가 집 근처 공원에 강아지를 데리고 산책시키러 나갔다가 처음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때부터 남편과 인연을 키워왔고 결국 청혼까지 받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결혼 준비를 시작하게 되면서 서로 양가 부모님들에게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처음으로 시부모님을 만나게 된 날, 시부모님은 저에게 이것저것 많은 걸 질문하셨어요. 질문들은 별다른 거 없이 부모님은 무슨 일을 하시는지, 저는 구체적으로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일반적인 질문들 위주로 물어보셨어요. 제가 많이 긴장을 했어서 어떻게 대답을 했는지 모르지만 그래도 인터넷 같은 데서 보통 어떤 질문들을 하시는지 물어보고 나름대로 만반의 준비를 했기 때문에 대답할 때 당황하거나 난처해하지 않고 막힘없이 잘 대답했습니다. 하지만 시어머니가 제가 전혀 예상하지 못한 질문을 하셨는데 제가 키우는 강아지 덕분에 남편과 만나게 되었다는 말을 들었다고 하시면서 개는 그래서 언제까지 키울 생각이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개를 언제까지 키우냐니 저는 처음에는 시어머니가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건지 한 번에 그 의미를 이해하지 못했어요. 그도 그럴 것이 저한테 강아지는 언제까지 키운다는 개념이 아니고 말 그대로 저한테는 가족이나 마찬가지인 존재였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해 본 적 없고 그저 건강하게 오래 함께 했으면 좋겠다고 대답했습니다. 시어머니는 저의 그런 대답에 마음씨가 참 곱다고 하시면서 처음에는 제 강아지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신 듯 보이셨어요. 당신도 강아지를 좋아한다. 어릴 적에 마당에다 강아지를 키워보았다 하시면서 강아지가 몇 살인지 물어보시더라고요. 제가 대학교 들어가면서 저희 가족이 되었고 올해로 10살인데 사람 나이로 치면 노년이나 다름없다고 말씀드렸지요. 그렇게 강아지 이야기로 잠시 대화에 꽃을 피우고 있는데 시어머니는 뜬금없이 그래도 사람과 짐승이 사는 곳은 구분되어야 하지 않겠냐면서 결혼하고 나면 강아지는 친정에 두고 오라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당연히 그렇게는 안 되겠다고 대답했고요. 시어머니는 계속해서 동물털이 아기한테 얼마나 안 좋은지 알고나 있느냐. 질투심이 강한 강아지가 아기를 물어 죽일 수도 있다더라. 이런 이야기를 하시면서 마치 저에게 강아지가 해로운 짐승이란 사실을 납득이라도 시키려는 듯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제 강아지도 10살이면 살 만큼 사는 거라고 결혼하면 앞으로 아이도 갖고 해야 되니 계속해서 친정에다가 두고 오라는 식으로 말을 하시더라고요.
듣다 못한 제가 시어머니께 하시고자 하는 말씀의 의도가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다고, 저한테는 나이 든 가족은 그냥 갖다 버리라는 소리로밖에 들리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당연히 시어머니는 혹시 그거 지금 자기 들으라고 한 말이냐며 어이가 없다는 듯한 표정을 짓더니 저보고 괘씸하다고 하셨어요. 남편한테 결혼 이야기는 다시 생각해보자고 말하고 시부모님한테는 초면에 신뢰가 많았다고 인사드리고 자리를 빠져나왔습니다. 사실 그때 결혼이 뒤집어지는가 했는데 남편이 택시 잡으러 대로변까지 나온 저를 쫓아서 뛰어와서는 저에게 사과를 하더라고요. 고작 개 때문에 자기랑 결혼 안 할 생각이냐고 묻길래 강아지 때문에 그러는 게 아니라 너희 어머니 때문에 그런다고 정정해줬어요. 그러니 시어머니는 자기가 책임지고 두 번 다시 그런 이야기는 꺼내지 않게 잘 말할 테니 다시 한번 생각해봐달라고 빌듯이 사정을 하더군요. 집에서 자초지종을 들은 친정부모님도 뭘 그런 말 한마디 들었다고 파혼을 하느냐. 예비사돈도 잘한 거 없지만 저도 잘한 거 딱히 없다고 하시면서 저를 타일르셨어요. 친정부모님이 남편을 사윗감으로 굉장히 좋게 보기도 했고 앞으로 제가 결혼하면 시어머니랑 살 것도 아니고 다른 사람을 만나 결혼을 한다고 한들 그 집은 시댁이 없을 것 같냐고 평생을 다르게 살아온 사람들인데 어떻게 생각이 같을 수 있겠느냐 하시는 말씀에 저도 반성하고 남편에게 연락해서 시어머니가 우리 신혼집에 강아지도 같이 사는 걸 가지고 아무 말 나오지 않게만 해달라고 따로 부탁을 했어요. 그리고 결국 그날로부터 3주 정도 지났을 무렵에 다시 한번 시댁에서 자리를 갖게 되었어요. 시어머니 표정은 굉장히 안 좋으셨지만 그때 한 말은 다 저희 좋으라고 피가 되고 살이 되는 말이라고 나쁜 뜻으로 한 말이 아니니 마음에 담아두지 말라고 사과 비슷한 말을 하셨어요. 제가 느끼기엔 사과처럼 들리지 않았지만 그래도 어른이신데 저한테 사과를 요구하는 것도 예의는 아닌 것 같아서 저도 예의 바르게 무슨 뜻으로 하신 말인지 잘 안다고 저도 그때 그렇게 예의 없이 행동했던 점 깊이 반성하고 있다고 같이 사과드렸고요. 그 이후로는 별다른 사건 없이 결혼 준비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원래는 남편이 모은 돈과 제가 모아놓은 돈으로 전셋집을 구할 예정이었는데 아무래도 남의 집에서 강아지를 키우면 좋은 소리를 들을 것 같지 않아서 대출을 포함해 무리해서 작은 아파트를 매매로 샀습니다. 시어머니가 조금 못마땅해 하시는 게 표가 났어요. 강아지만 없어도 대출이자 같은 거 낼 필요도 없는 거 아니냐고. 왜 고집을 부려서 쓸데없이 지출만 늘리냐는 식으로 말하시더라고요.
남편이 모아둔 돈보다 제가 모은 돈이 더 많은 상황이었는데도 시어머니는 대출받기로 정한 저의 결정에 불만을 가지고 계셨어요. 그래서 남편과는 합의하에 남편이 모은 돈으로 집 리모델링과 혼수를 해오기로 하고 제 이름으로 대출을 받아 집을 구하기로 했습니다. 각자 돈은 따로 관리하기로 하고 집에 관련된 돈은 전부 다 앞으로 제가 부담하기로 했어요. 그렇게 하기로 하면서 집은 제 명의로 해놓았는데 시어머니가 그 사실을 아시고는 부부가 같이 사는 집인데 어떻게 제 명의로만 할 수가 있냐고 화를 내시더라고요. 대출은 같이 갚기 싫은데 공동명의는 해야 되는 거냐 물으니 그때가 돼서야 시어머니는 꿀먹은 벙어리 마냥 아무 말도 하지 못하시더군요. 10살 먹은 제 강아지는 사람으로 치면 노년에 해당하는 단계였어요. 그렇다 보니 식사나 건강에 신경을 더 기울이게 되더라고요. 당연히 각자 돈을 관리했기 때문에 강아지한테 들어가는 비용 또한 제가 다 부담했고요. 그런데 시어머니는 그것도 마음에 안 드시는지 저희 집에 오실 때마다 집에 있는 사료나 강아지 관련된 용품들을 보면 이건 얼마를 줬냐, 저건 얼마를 준 거냐 하시면서 저에게는 아들이 힘들게 번 돈 가지고 걔한테 다 쓴다고 성질을 부리셨습니다. 강아지 앞으로 들어가는 돈 또한 전부 다 제가 번 돈으로만 쓰고 있다고도 설명을 따로 드려야 했어요. 어려서부터 저희 부모님은 돈이라는 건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는 것이니 써야 할 때는 쓰는 것이 좋고 다만 사치나 낭비는 하지 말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래서 남편과 연애 시절부터도 제가 남편보다 더 잘 버니까 강아지에게 조금 더 쓸 수 있다고 생각했고 남편도 그에 대한 불만은 따로 없었어요. 시어머니가 이 사실을 알고 계셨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적어도 제가 제 입으로 당신 아들보다 내가 더 잘 번다 소리를 한 적은 없거든요. 굳이 제가 얼마 번다고 떠들고 다닐 필요도 없는 일이고요. 여기까지도 저는 참을 수 있었습니다. 어느 부모건 자기 자식이 고생해서 번 돈을 남이 허투루 쓴다고 생각하면 기분 나쁠 수 있다고 생각했으니까요. 그렇지만 얼마 전에 도저히 더는 이 결혼 생활을 지속할 수 없겠다 싶었던 일이 있었습니다. 주말이었는데 시어머니가 저희 집 근처 병원에 예약이 있으시다며 일 보고 저희 집에 들리겠다 하시더라고요. 토요일 오후에 무슨 병원이냐고 다 끝나지 않았냐고 여쭸지만 여는 병원도 있다면서 뭘 그렇게 꼬치꼬치 묻냐고 화를 내시더라고요. 최근에 식욕이 떨어진 강아지 때문에 마침 저는 그날 동물병원에 예약이 되어 있어서 이미 외출해 있는 상황이었어요.
남편이 혼자 집에 있으니 저는 이미 외출해 있고 남편이 집에 있으니 남편과 다녀오시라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대번에 큰일 하느라 한 주 내내 힘들게 일하는 아들에게 어떻게 자기를 병원까지 모시고 다니냐는 말을 하겠냐며 막무가내로 저보고 자기를 병원에 데려다 주라고 하는 거 아니겠어요. 저는 이미 외출 중인 상황이고 중요한 일이 있어서 갈 수가 없으니 정 남편이 피곤할까봐 부탁을 못 하시겠으면 택시라도 타고 다녀오시라 했습니다. 그 뒤로 특별한 연락이 온 것도 아니고 해서 남편이 꼬라지 보기 싫어서 데리고 나갔나? 아니면 진짜 택시 타고 가신 건가, 어쨌든 둘 중에 하나로 했겠지 하는 생각에 저도 천천히 볼일 보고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노견이라 체력이 부족해서 이것저것 검사한다고 녹초가 된 강아지를 안고 집 안으로 들어갔는데 병원 간다던 시어머니는 진료가 일찍 끝난 건지 거실에 앉아서 들어오고 있는 저를 노려보고 있더라고요. 들어오는 저를 보자마자 시어머니는 저것 좀 보라고 세상에 온갖 바쁜 척은 다 하더니 개 끌어안고 들어오고 있다고 혀를 찼습니다. 이미 며칠 전부터 예약되어 있던 동물병원이라 다녀온 거라고 설명을 드리니 더 어이없어 하면서 역정을 내더군요. 이 시어미보다 그 개가 더 중요하다는 뜻이냐면서 제가 하지도 않은 말을 가지고 확대 해석해서 화를 내고 있더라고요. 지금 너 때문에 예약된 병원도 못 다녀왔는데 고작 시어머니 무시하고 다녀온 게 개병원이냐고 하면서 아주 어른을 개만도 못한 취급을 하고 있다고 입에 거품을 물고 있었어요. 언성이 높아지니 남편이 그 소리를 듣고 기어나오는데 머리에 까치집을 하고 있는 꼬라지가 여태까지 집에서 잠만 자고 있던 것 같고 지네 엄마가 집에 와 있는지도 몰랐던 것 같네요. 그래서 남편한테 도끼눈을 뜨고 너는 너네 엄마가 병원 다녀오셔야 한다는데 잠이 오냐고 한마디를 하니 시어머니는 또 거기서 제 말을 자르고는 왜 네가 잘못해놓고 자기 아들한테 화풀이를 하느냐고 또 뭐라고 하십니다. 제가 못 모셔다 드린다고 말씀드리지 않았냐고, 정아들 깨우기 뭐 했으면 택시라도 타시지 그랬냐고 하니 네가 태워다 주면 공짠데 왜 자기가 택시를 타가지고 우리 아들이 힘들게 번 돈을 버리느냐고, 이러나 저러나 제가 태워다 주는 게 아닌 이상은 다 자기 아들 고생시키는 길이라면서 어깃장을 부리고 계셨어요. 아주 돈 벌어서 개한테 다 써버리고 있다고, 쓰잘데기 없이 개를 키우니 애도 안 들어서고 개 병원비 내니까 돈이 없어서 자기들한테 용돈도 안 주는 거라고, 개한테 쓸 돈 있으면 사람한테나 잘하라고 아주 난리굿을 부리고 있더라고요. 용돈 이야기를 하니 일전에 시어머니가 친구분들하고 골프여행을 다녀온다고 어버이날 선물로 200만 원을 요구하신 적이 있거든요. 그런 큰 돈을 갑자기 요구하니 남편에게 일단 자기 돈으로 먼저 드리라고 했었어요. 강아지 병원비가 얼마나 나올지 모르니 병원 다녀오고 나서 그 이후에 제가 돈을 주겠다고요. 남편이 알겠다고 대답은 했는데 저한테는 그렇게 대답만 하고 돈을 안 드렸던 거였어요.
그래서 시어머니는 여행을 결국 못 가셨고 그걸 가지고 앙심을 여태까지 품고 있다가 이참에 저한테 터트린 거죠. 그런데 굳이 그 말을 걔 병원비 쓸 돈은 있고 자기 골프 여행 보내줄 돈은 없냐고 말하니 저는 어이가 없는 거고요. 그런데 알고 봤더니 남편이 돈을 못 준다고 말하기가 싫어서 중간에서 걔 병원비 때문에 어려울 것 같다고 중간에서 말을 이상하게 전해버렸으니 오해가 더 커졌던 거고요. 시어머니는 계속해서 그깟 짐승한테 돈이며 정성 다 드린다고 그러면서 시부모 가슴에 못 박고 있는 건 모르고 있냐며 그게 무슨 한심한 짓이냐고 저한테 큰 소리를 치고 있었습니다. 솔직히 그때는 정말이지 시어머니가 인간으로도 안 보였습니다. 시어머니 여행 보내드리는 게 아까운 게 아닙니다. 그래도 여행은 나중에 갈 수 있지만 저에게는 가족이나 마찬가지인 강아지 병원도 중요한 일이거든요. 그리고 그게 생명과 연관이 되어 있다면 그게 말 못하는 강아지이든 사람이든 당연히 그쪽이 먼저가 되어야 하는 게 아닌가요? 상황을 지켜보던 남편이 가만히 있다가 쓱 저에게 다가와서는 그러니까 강아지 병원이 뭐가 급하냐고, 엄마가 병원 때문에 먼 길 오신 건데 걔보다는 사람이 먼저 아니겠냐며 병원 취소하고 어머니 병원에 먼저 모셔다 줬으면 이런 일 없는 거 아니겠냐고 한마디를 하더라고요. 여태까지 집에서 자고 있던 게 뭔 소리를 하는 거냐고. 그렇게 니네 엄마 병원 가시는 게 중요하면 아들 자식인 너가 가야지. 그걸 왜 며느리인 나보고 가라고 하는 거냐고 했더니 엄마가 나랑 가는 거보다 너랑 가는 게 더 편하시다잖아 하고 대답을 하더라고요. 어이가 없어서 나는 편하겠냐고 나도 너가 너네 엄마 데리고 병원 가는 게 더 편하다고 소리를 빡 질렀어요. 그러니까 시어머니가 옆에서 그게 어디 남편한테 할 말버릇이냐고 성큼성큼 제 쪽으로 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제 품에 안겨있던 강아지가 무서운 표정을 하고 시어머니를 향해 지저대기 시작했습니다. 조그만 강아지인데도 시어머니가 제게 아기를 품은 걸 느꼈는지 저를 지킨다고 이빨을 드러내고 짖기 시작했어요. 시어머니는 그걸 보고 놀래가지고 뒤로 엉덩방아를 찧으시고 기절초풍을 하더라고요. 바닥에 나자빠져 버둥거리고 있는 시어머니를 보니까 잠깐 속이 후련했습니다. 시어머니가 저놈의 개가 사람을 문다고 거품을 물고 있으니 남편도 지 어머니 편을 들면서 이건 좀 아닌 것 같다고, 강아지가 늙어서 노망이 난 것 같은데 나중에 무슨 큰일이 나기 전에 강아지는 자기 어머니 말대로 이제 그만 갖다 버리자고 하는 것 아니겠어요. 늙고 병든 강아지도 자기 가족이 부당한 일을 당하는 것 같으니 이렇게 이를 드러내고 저를 지켜주려 하는데 고작 강아지한테 들어가는 돈 얼마가 아쉬워서 제 가족이나 마찬가지라고 결혼 전부터 말해줬던 사실은 기억 못하는지 제 가족을 버리라 마라 하는데 이쯤 되니 누가 사람이고 누가 짐승인지 분간이 되지 않더라고요.
강아지가 제 곁에 평생 남아있을 거라는 생각을 하지는 않지만 이 짐승만도 못한 사람들이 평생 저를 위해 제 편이 되어주지 않을 거라는 사실은 안 봐도 뻔한 거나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때 결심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노망이 난 건 우리 강아지가 아니라 너네 엄마겠지 소리 지르고 둘 다 당장 내 집에서 나가라고 했습니다. 시어머니는 내 아들 집인데 내가 왜 나가냐고 같이 소리 지르고 그렇게 경찰까지 출동해서 중재를 해주기 전까지 서로 언성 높이며 싸웠어요. 결국 둘 다 포기할 것 같지 않으니 남편이 보다 못해 시어머니 데리고 시댁으로 향했고요. 그리고 그날이 지나고 얼마 뒤에 시댁에서 머물고 있던 남편을 만났습니다. 남편은 고집을 꺾지 않던 저에게 그제서야 자기가 중간에서 역할을 잘못해 이 사단이 난 거라며 저에게 다시 한 번만 기회를 달라고 사과를 해왔습니다. 사실 자기가 그렇게 행동했던 건 자기 엄마 골프 여행 가는데 돈을 주기 싫어하는 것 같아서 저한테 실망을 했는데 집에 있는 강아지 용품들을 보니까 걔한테 돈 쓰는 건 안 아까워하면서 시어머니는 우습게 아는 것 같아 그게 질투가 났다고 하네요. 그 말을 들으니 제가 믿고 가정을 꾸린 남자가 아직 정신 못 차리고 된장인지 똥인지도 구분을 못하는 모자란 놈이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그때 처음으로 시어머니가 결혼 전 처음 만난 그날에도 저한테 강아지는 결혼하면 그만 키우라고 했는지 그 이유를 알겠더라고요. 강아지한테 들어가는 돈이 아까웠던 거예요. 강아지한테 들어가는 만큼이 자기들 몫에서 빠져나간다고 생각했던 거죠. 강아지만 아니면 제가 버는 돈마저도 전부 자기 아들이 벌어오는 돈이 되는 건 줄 알았나 봅니다. 남편에게는 당신과도 당신 가족들과도 앞으로 같은 길을 갈 수 없을 것 같다고 이혼하자는 말을 했습니다. 남편은 그래도 그렇지 무슨 개 때문에 이혼을 하냐고 했는데 반려동물에 관한 이견으로 생긴 다툼 또한 이혼 사유가 가능하다는 사실을 말해줬어요. 남편이 해온 혼수만큼의 금액만 재산 분할을 해줘야 한다는 판결을 받게 되었지만 파탄의 사유인 시어머니에 대한 위자료 소송을 걸지 않는 조건으로 합의 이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강아지와 단 둘이서 살고 있어요. 이제 사람으로 치면 노년인 우리 강아지가 저와 평생을 함께 해주지 않을 거란 사실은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평생을 함께할 배우자를 포기한 게 후회되는 날은 없을 거예요. 이미 결혼 전부터 제 강아지는 저의 가족이나 마찬가지인 존재라는 말을 해줬음에도 불구하고 제 가족을 이제 그만 버리라고 말하는 사람들과 평생을 함께 해봤자 행복하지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 신혼집은 전세로 돌리고 저는 다시 친정으로 강아지와 함께 돌아갈 계획입니다. 강아지를 사랑해주는 사람들과 함께 얼마 남지 않은 시간 보내게 해줄 생각이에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